세 번째 파트는 원자론자들입니다. 원자론자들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앞에서도 보았듯이 만물이 하나의 원리 물질로 이루어졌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원자론자들은 여러 가지 물질들로 세상이 구성되어 있다고 보았습니다. 성질의 변화를 인정하며 원인의 개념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 원자론자들이 살펴볼 세 사람은 아낙사고라스, 엠페도클레스, 데모크리토스입니다. 첫 번째로 아낙사고라스는 자연을 탐구하며 아낙시메네스의 제자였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살펴보았던 자연 철학자죠. 그는 달빛은 태양의 빛이 반사되어 나타나는 것이라고 주장했는데 그 당시 태양은 신적 대상이었습니다. 존재였죠. 이로 인해 신을 모독한 죄로 재판에 회부되어 살기 위해 자기가 살던 곳에서 도망가 람프사쿠스로 망명하고 거기에서 사망하고 맙니다. 그는 만물을 이루는 원소를 씨앗, 종자라고 주장합니다. 이 씨앗 안에 세상의 만물들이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씨앗이 성장함과 동시에 분리되면서 손톱, 풀, 줄기 등이 더 나아가 사람, 꽃, 나무 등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이루는 힘을 정신이라고 합니다. 물질적인 것이 움직이게 하려면 정신이라는 힘이 필요하다고 본 것이죠. 정신적인 힘이 작용해야 변화와 운동이 일어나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정신은 모든 살아있는 물질들을 움직이게 하는 힘인 것이죠. 이는 기존 자연 철학자들이 물질을 통해서만 원리를 말하였다면 정신이라는 원리가 등장한 첫 사례입니다. 이러한 점을 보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소크라테스 이전의 철학자가 대부분이 술에 취한 주정꾼들이었다면 유일하게 맑은 정신으로 깨어있던 사람이 아낙사고라스라고 말하였습니다. 결국 이 씨앗 안에 있는 다양한 모습들, 요소들이 나타나게 하는 것은 정신이라는 힘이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엠페도클레스입니다. 약 기원 사백구십 년 전경에서 사백삼십 년 연경에까지 살았다고 전해지는데요. 이 엠페도클레스는 특이한 이력을 가졌습니다. 의사, 교주, 과학자의 모습을 가졌습니다. 먼저 의술을 통해 호흡과 맥박이 멈춘 여성을 삼십 일 동안 살아있게 만들었다고 전해지며 계절풍이 강하게 불자 농사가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러자 자루를 만들어 바람을 붙잡기 위해 언덕에 놓아 바람이 잦아들도록 한 것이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바람이 잦아들게 되면서 바람을 제지하는 자라도 불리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과학자의 모습으로도 공기가 빈 공간이 아닌 독립적인 물질임을 발견하고 식물에 암수가 있고 빛의 속도가 있다는 것도 알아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것들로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자 자신이 신이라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 화산으로 몸을 던져 자살했다고 전해집니다. 어느 부분에서 뛰어난 부분이 있었지만 또 어느 부분에서는 이상하고 괴짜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긴 한 인물이죠. 그는 사원소설을 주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 불, 공기, 흙이 만물을 구성하는 원소라고 보았는데 이러한 원소들이 결합될 때 다양한 형태의 물질로 나타난다고 보았습니다. 여기서 원소는 궁극적인 요소로 불멸하며 쪼개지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어떠한 것이 새로 태어나거나 죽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또한 원소들이 융합되고 나눠지는 정도에 의해 생성과 소멸이라고 착각한다고 말합니다. 전혀 있지 않는 것으로부터 생겨나는 것은 불가능하고 우주의 총량은 불변하다고 하며 허공을 부정합니다. 이 원소들이 있기 때문에 생겨나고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원소가 계속 존재했다는 것이죠. 전혀 없는 곳에서 만들어진 것은 불가능하다. 원소라는 것이 가득 차 있는데 여기서 융합될 때 새로운 것이 나오고 흩어지면 다시 원래의 원자 상태로 간다는 겁니다. 또한 전체는 빈 것이 없고 우주는 가득 차 있는 모습이라고 보았습니다. 이는 상호 전이가 일어나기 때문이라고 말하는데 상호 전이는 서로 자리를 바꾸어 있다는 것입니다. A에 있던 것이 B로 이동하면 B에 있던 것이 C로 이동하고 C가 다시 A로 각각의 자리로 이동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한 면모를 보이는데 이것이 이루어지는 힘을 사랑과 미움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인간적인 내용을 이 자신의 사상과 결합시킨 거죠. 사랑하면 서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한 것처럼 같이 있으려는 완전한 형태로 발전하게 되고, 반대로 미움, 서로를 미워하면 떨어지려고 하듯이 흩어지고 떨어지려고 하며 사라지려는 형태를 가지게 된다고 본 것이죠. 특이한 철학자이자 원자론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데모크리토스입니다. 이 데모크리토스는 대표적인 원자론을 주장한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입니다. 기원전 사백육십 년에서 삼백칠십까지 산 걸로 추측이 되는데, 그는 앞에서 봤던 아낙사고라스에 한테 영향을 받았습니다. 근데 아낙사고라스가 자신을 제자로 받아들이지 않자 사이가 안 좋았다고 전해집니다. 명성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으며 철학뿐만 아니라 수학, 물리학, 의학, 윤리학 등 다양한 학문을 공부하였습니다.
그는 세상의 근원이 원자라, 아톰이라고 주장합니다. 먼저 그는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을 나누는데 없는 부분은 빈 공간으로 부르며 있는 부분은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원자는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요소, 최소 단위를 의미하죠. 이러한 원자가 빈 공간으로 이동하면서 운동과 변화가 생겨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원자가 결합되고 다양한 사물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원자는 동일한 모양이 아니라 성질로만 동일한 겁니다. 그렇기에 다양, 다른 크기와 양을 가지고 있기에 다양한 물질들이, 세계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어서 데모크리토스는 원자들의 운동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계적인 법칙에 의해서 필연적인 운동을 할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인간 또한 죽어도 영혼이 있는 것이 아니라 육체가 다시 원자로 돌아갈 뿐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입장을 유물론이라고 하는데 유물 물질로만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인간은, 인간과 세계, 자연은. 이런 데모크리토스의 원자론은 이후 철학에서 유물론으로 영향을 미치고 현대 과학에서도 선구적인 이론으로 큰 영향을 주었다고 평가됩니다. 지금까지 자연 철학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러한 자연 철학들은 현대 시점과는 너무 다릅니다. 하지만 인류 지성의 초기 역사이기에 이 서양 고대 철학의 사유는 자연과 세계에 대한 탐구가 주를 이루기 때문에 그 당시는 혁신적인 사유, 사유들이며 이러한 사상들, 탐구들이 있었기에 현재, 현대의 우리의 지식과 발전이 나타났다고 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고대 그리스 철학의 삼인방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